안녕하세요. 저는 알루 메이크업팀 실장 진희입니다. 제가 메이크업하는 데일리 메이크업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우선 기초 먼저 제품을 소개하면서 메이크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지금 스킨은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앰플은 요 토리든 제품을 쓸 건데, 제가 원래 토리든 제품은 순해가지고 제 얼굴이나 고객님들 메이크업을 해드릴 때 거의 대부분 사용하는 게 토리든 제품이기는 해요. 요거 제품을 썼을 때 거의 베이스가 밀리지 않고 촉촉하게 베이스가 올라가서 거의 대부분 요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크림은 넘버즈인 제품인데요. 약간 피지 조절도 되고 트러블을 좀 잠재워주는 그런 거에 좀 효과가 있어서 완전 피부 뒤집어졌을 때 쓰니까 좋더라고요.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요. 그 알마니 제품인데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톤업 기능 있는 거를 자주 찾아 쓰는데 요거는 모공 보완까지 돼가지고 고객님들께도 많이 사용해드리고 신부님들한테도 좀 많이 써드리고 있는 편이에요. 베이스를 하기 전에 베이스 prep이라고 이 기초랑 베이스랑 좀 잘 붙어주게 하는 그런 제품들을 많이 쓰는데요. 헤브블루라는 제품이고요. 요거 쓸 때 그 전에 이 prep을 쓰면 궁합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먼저 바르고, 제 피부 타입은 모공도 있고 유분도 있는데 건조해서 유지력이 진짜 중요해요. 그리고 무겁지 않아야 되고, 근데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. 저는 이거를 아이돌 친구들 수정 볼 때에도 진짜 많이 사용하는데 얇게 중앙에 먼저 깔고, 외곽은 베이스가 두껍게 올라가면 얼굴이 더 커 보이는 부분이 있어서 중앙 부분이 조금 더 베이스가 도톰하게 올라가고 외곽으로 갈수록 베이스가 더 얇아져야 전체적으로 윤곽을 살릴 때에도 조금 더 편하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코 모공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모공 커버를 진짜 살짝만 찍고 여기다 이렇게 덜으신 다음에 여기 거의 안 남은 상태에서 코를 한번 이렇게 쓸어주세요. 그 위에 두드려주시면 코 모공이 잘 됩니다.
제가 많이 쓰는 컨실러인데요. 이거는 여자분들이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시기에 진짜 딱 적당한 색감이어가지고 또 좀 이렇게 덜어서 살살살살 한번 덜어내주시고, 파우더는 이거는 일본 제품인데요. 애기들 분 파우더인데 엄청 얇고 메이크업을 할 때 좀 두껍게 올라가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쓰고 있습니다. 저는 우선 눈썹만 먼저 눈썹이랑 눈썹 위에 이마를 눌러주는 편이에요. 먼저 눈썹을 그리기 전에 최대한 예쁘게 빗어야 돼요. 눈도 그렇고 눈썹도 그렇고 다 상승형이기 때문에 제가 그게 콤플렉스라 이거를 다 아래로 좀 내려줄 거예요. 때만 살짝 채우고 길이감만 살짝 연결해줄게요. 얼굴에 면적이 조금 있는 편이라 눈썹이 너무 얇아지면 얼굴의 면적이 더 넓어 보이기 때문에 눈썹을 너무 얇게 그리지는 않을게요. 저같이 눈썹 숱이 많고 좀 두꺼우신 분들은 눈썹 염색은 정말 필수로 하시면 됩니다. 프라이머는 이걸 사용하고 있는데 어반디케이가 보라 색깔이 있고 이 색깔이 있어요. 근데 이게 보라 색깔에 비해 다른 점이 뭐냐면 약간 색상이 들어가 있어서 톤 보정이 되거든요. 그래서 눈가가 좀 칙칙하신 분들은 이거 쓰시면은 훨씬 더 프라이머 기능도 되는데 눈가 톤 보정도 돼서 이거 한번 쓰시면 더 좋을 거예요. 지금 먼저 눈두덩이 베이스 톤을 쓸 건데요. 이런 밝은 톤을 먼저 쓸게요. 그냥 진짜 살짝 톤을 밝혀주는 느낌으로 넓게 해주는 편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밑에 있는 색깔을 두 개를 조색을 해서 약간 꼬리 뒷부분에 눈매를 조금 더 연장한다는 식으로 이렇게 조금 더 길게 빼고 있습니다. 애교살은 이 한 톤 요거랑 요거 제일 밝은 색깔 요거 섞어서 이렇게 웃으시면은 잡히거든요. 근데 저는 여기 이 잡히는 것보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려서 그리는 편이에요. 이 처음 한 톤을 이 라인보다 조금 더 내려서 잡아주면 눈매가 훨씬 커 보이는 게 있더라고요. 소바랑 웨지 이 두 가지 색깔로 삼각존을 음영을 넣을게요.
눈이 지금 올라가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기 밑에를 살짝 채워주면 됩니다. 그리고 애교살 그림자 그릴 롬앤 말린 메밀꽃. 여기에 이 색깔. 음영했던데 바로 밑에다가 살짝만 그려주세요. 근데 여기까지만 보면 그림자 음영 때문에 조금 인위적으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펜슬 구 번 쉬어 누드를 이제 여기에서 다크를 커버를 하면 여기 음영 그린 것부터 해서 지저분해 보이는 부분들을 정리를 해줍니다. 전 라인은 좀 또렷하게 그리지 않는 편이어서 요거를 사용할 건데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 눈썹이 잘 그려지지 않을 때 결 살리는 용도로 나와 있는 건데 이게 라인 그리기가 너무 편하더라고요. 이게 엄청 진하진 않아서 어, 이게 라인인가? 보이지 않을 정도로. 뷰러는 시세이도 거를 쓰고 있는데 사람들이 많이 쓰는 시세이도는 은색깔에 좀 이것보다 곡률이 더 반달로 되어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면세점에서 산 건데 이게 조금 더 퍼져 있어서 아시아인들 눈에 좀 더 딱 맞는 뷰러거든요. 근데 이게 뷰러를 할 때 조금 더 잘 올라가더라고요. 이것도 그냥 뿌리 부분을 시작해서 끝에는 그냥 스치듯이 올려주시면 훨씬 길어지거든요. 이거 간혹 가다가 그 마스카라 다 쓴 걸로 하시는 분들 있는데 쇠는 열을 체크하는 게 조금 힘드니까 속눈썹이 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나무꼬지 같은 거나 면봉 저 손 빼고 하시는 게 제일 안전해요. 이거는 더툴랩의 그 세럼 카라인데 이게 촘촘하게 잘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언더하기가 진짜 좋아요. 이렇게 두 개 조금 섞어서 저는 코끝이 좀 둥근 게 예쁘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기 끝에를 좀 둥글게 만들어주고요. 그리고 여자분들은 여기를 많이 하시게 되면 남자분들 같아져가지고 여기는 많이 안 하시는 게 조금 좋아요. 크림 블러셔가 엄청 뽀송한 것도 있고 보들보들한 것도 있는데 이게 딱 그 중간이어서 그리고 무엇보다 색깔이 너무 예뻐요. 크림 블러셔는 저는 좀 넓게 퍼뜨리는 편이고요. 제가 광대가 있는 편이어서 이 광대까지 넘어가지는 않고 중앙 위주로 좀.
이렇게 쉐딩이랑 같이 하이라이터 있는 무펄 하이라이터가 있어서 제 얼굴에는 펄 있는 하이라이터를 하면 모공이 더 부각되고 까짐이 있어서 더 베이스가 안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뭔가 파우더 느낌의 이런 무펄 하이라이터를 하는 편이에요. 저는 턱 쉐딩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고요. 여기 광대를 조금 더 쉐딩을 주는 편이에요. 이 부분은 오히려 좀 하이라이트를 줘서 튀어나와 보이게. 위엔 입술이 더 도톰하고 아랫 입술이 조금 더 작거든요. 위엔 입술은 오버립을 하지 않고 아랫 입술만 조금 더 키우는 편이에요. 이 입술 라인보다 더 밑에 있는 여기를 더 확장시켜줘요. 그러면 위엔 입술이랑 아랫 입술이랑 어느 정도 뭔가 크기가 좀 맞아졌죠? 여기에서 윗입술은 오버립하지 않고 그냥 이 원래 있는 제 입술 정도로 살짝만 경계를 풀어줄게요. 안쪽 위주로. 이거는 전체적으로 바르지 말고 첫 번째 발랐던 거랑 그냥 섞이게 풀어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, 경계를. 셀프 메이크업 이렇게 진행해보았습니다.